12시 40분입니다. 7번 창. 7번 맞지? 7번 내려가 볼게요. 7번 1404호 7번 창이에요. 7번 창 웃다빠. 제거는 다 됐습니다. 잘 보이시죠? 예. 자, 전 진짜로 하기 때문에 다 보여줍니다. 예, 한 부분도 빠짐없이 다 보여줘요. 예, 부분 제거든 완전 제거든 말로 하는 게 아니고 어려운 부분 이런 부분 빼먹고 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로 다, 전 구간을 다 하기 때문에 한 부분도 빠짐없이 다 하기 때문에 다 보여줘요. 다. 예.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예, 이 7번 창이 저기 5번 창보다 조금 작네요, 사이즈가. 예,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무조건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7번 창 웃다빠, 예, 시공이 됐습니다. 예, 전화가 많이 오네요. 예, 이 실리콘 한참 문 떼고 있으면 항시 전화가 와요. <laughs> 그리고 이 실리콘 다 문 떼고 다시 전화를 하면, 아, 예, 통화가 안 돼가지고 다른 데 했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 예. 쉽게 생각하고 이 제가 옛날에 올린 블로그들 중에 전화번호가 아직 남아있는 게 있어요. 제가 지우다 지우다 다 못 지워가지고 그걸 보고 한 번씩 전화가 와요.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진짜 알고 전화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쉽게 생각하고 전화 안 해요. 예. 무조건 일을 맡기기 위해서 전화하는 거고, 아니면은 가격을 물어보기 위해서 전화를 해요. 이제 비싼 건 아는데 어느 정도 비싼지를 모르니까 그런 건 저도 다, 예, 받아보면 알아요. 근데 진짜 택도 없이 왜 비싸요? 이런 거는 모르고 전화하는 거예요. 그런 거는 빨리빨리 끊어야 돼요. 아무튼, 예, 문 떼는 동안 전화가 많이 왔기 때문에, 예, 사진 빨리 찍고 다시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전화 통화가 안 돼가지고 다른 데 했어요. 분명히 이런 전화 있을 것 같은데 온 중에. <laughs> 7번 창 중간 다빠하고 아래 다빠입니다. 예, 저는 진짜 전구간을 다 하기 때문에, 예, 다 보여줘요. 다 무조건 다 보여줍니다. 진짜로 하니까. 예, 사기 안 치고 진짜로 하기 때문에, 예, 엄청나게 힘들어요. 예, 돈도 많이 받아야 됩니다. 예, 대충 막 제거하기 어렵고 막 이런 부분들 빼먹고, 예, 안 하고 해버리면, 제거 안 하고 해버리면 금방이에요. 예, 진짜로 다 하기 때문에, 예, 엄청 시간도 많이 걸리고 실리콘도 전문적인 시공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예, 평균적으로 한 30만원씩 들어가요. 한 집 하는데. 예, 20, 30평. 자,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예, 실리콘이 붙는 샤시와 콘크리트, 예, 실리콘이 접착되는 비창면은 깨끗해야 됩니다. 아무런 이물질도 없이 깨끗해야 돼요. 자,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 본인 집을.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시공해 볼게요.
오늘은 이 완전히 100% 제거하는 건 아니고 이 실리콘 싸져 있는 뒤에 일부 실리콘이 남아 있습니다. 부분 제거예요. 부분 제거. 예, 부분 제거라도 전구간을 다 제거해야죠. 실리콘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돼요. 저는 요 백업재만큼 기존 실리콘을 남겨 가지고 백업재 과정을 없앴어요. 그래서 이제 단가를 조금 낮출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그 전부 다 제거하고 백업재까지 완전히 다시 넣는 거는 30평대 150만원 받습니다. 예, 이 부분 제거는 100만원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 전구간 다 제거해야 됩니다. 어디는 하고 어디는 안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자, 시공해 볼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7번 창까지 다 됐습니다. 지금 2시에요. 2시. 예, 이제 빨리 8번 창으로 마무리하러 가볼게요. 예, 저쪽 저 몇 번이지? 5번 창보다는 빨리 됐습니다. 예, 사이즈가 좀 작아요. 요거 하나 남았어요. 이제 갤러리. 자, 실리콘 두께가 보이시죠? 예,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 예, 전문적인 코킹 시공을 했습니다. 예, 1차 압착, 2차 두께 주고, 예, 두 번에 걸쳐서 다 모든 부분 다 전문적으로, 예, 기포 없이, 예, 압착 안 되는 부분 없이, 예, 좀 닦아줄게요. 예, 다 했습니다. 난간대도 잘 돌렸고요. 이쪽도 잘 돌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난간대에서 물이 조금 나오는데, 예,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밑에를, 예, 보고 감아주든지, 예, 뚫어 놓든지 해 놓을게요. 예, 아니면은, 예, 그 빠지는 구멍을 만들어 놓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알아서 잘할게요. 예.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예, 내려가 볼게요. 요 갤러리 창 8번 빨리 해야 돼요. 자, 시간이 없어요. 예, 이따가 먼지 또 저 웃집 때문에 또 털어줘야 되니까 빨리 움직여야 돼요. 예, 칼블록도 잡으러 가야 되고 할 게 아직도 많습니다. 다시 잘 찍어 드릴게요. 이 유튜브에도 올려야 되니까. 이쪽은 너무 두껍게 나와가지고 이 노래로 해가지고 올려야지. 자, 그러면 옮겨가 볼게요. 네, 많은 분들이 그냥 줄에서 내려오면 모든 게 다 끝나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거 다 닦고 쓴 치약이 다 닦고 또 실리콘 다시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도 시간 많이 걸려요. 다 챙겨서 올라가는데도 배터리도 다 갈아 껴야 되지. 그냥 내려온다고 또 후다닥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란 말이죠. 실리콘도 많이 쓰기 때문에 또 짠득하게 챙겨야 돼요. 시간이 항시 빠듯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처럼 일이 되면 떼돈 벌어요. 벌써 건물 사고 땅 사고 집 사고 산 사고 다 샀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제대로 하면, 예, 그게 안 돼요. 아, 나 이거 몸살 후유증 심하네 이거. 아, 코피까지 나네. <laughs> 지금 2시 20분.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다 챙겼어요. 이제.